이게 올해 잘 지내셨습니까? 벌써 11월인데요. 저는 졸업을 하고 올해는 좀 자유를 줘보자 나한테. 그래가지고 영상 업로드도 많이 하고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도 늘리고 연애도 해보고 그냥 좀 사회에 나가기 전에 좀 더 괜찮은 자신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. 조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아직 2023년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남은 두 달이라도 좀 이전보다는 나아야 하지 않나. 그래서 왜 올해가 별로였는지, 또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는 뭔지, 또 어떻게 개선할 건지, 이런 것들을 좀 돌아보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. 2023년에 체감이 되었던 문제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영상을 한 가지씩 올려볼 생각입니다. 보름에 하나를 올리고 싶은데 사실은 한 달에 한 번 업로드하기가 올해 초의 목표였는데요. 이게 너무 느슨한 계획이었다. 이것만 하면 되니까 생각이 안 나면 할 게 없고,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 생각나겠지 하면서 안 하고 딴짓하고, 이번에는 이 좀 완벽주의도 접어두고 힘도 빼고 더 자유롭게 해보고 싶습니다. 이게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구름 과자인데요. 그냥 한 번씩 연기를 보면은
I'm proud today, proud to live the day, proud to love you the way they loved
그걸 누가 말해준 건데 이 연기는 한번 내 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
And someday they will be
이 연기가 내 마음을 안다고.
you will be
근데 이제는 또 왜 이거를 하는지 잘 모르겠기도 하고.
I will be proud There's so many people here,
올해가 진짜로 끝났을 때는
I don't get
지금보다는
There's so many
후회가 덜했으면 좋겠다. 화이팅 하자.
to even try. I'm proud today, proud to be the man I have always been. A man. But you had something against me.